네, 운명의 수레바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이제 대략적으로 여러 가지 상징들과 나와 있는 상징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것을 이제 리딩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예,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방금 발견했는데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히브리 문자.
히브리 문자요. 예. 히브리 문자, 4개의 히브리 문자, 이제 테트라그라마톤이라고 해서 신의 이름을 나타낸다라고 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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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테트라가 4라는 뜻이고요.
음,
그람마톤이 이제 문자인데 우리 그 grammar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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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법을. 그것도 이 어원이 여기서 나온 거래요.
음,
그래서 테트라그람마톤은 4개의 문자라는 뜻이고요.
음, 음,
요드헤 바브헤라고 해서 하나하나마다 그 지수화풍의 뜻도 있고요.
음, 음,
이것을 모음이 없어서 자음만 있어가지고 어떻게 발음하는지는 모르는데 이 발음을 제대로 진동발성으로 제대로 하면 엄청난 창조가 일어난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제사장 이외에는 절대 아무한테도 악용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laughs> 예.
<laughs> 하고 싶죠.
모든 자음과 모음을 다 <laughs> 결합을 해서 한번.
그래서 막 그, 뭐, 여호, 아니, 이, 아, 있어봐.
음,
요드헤, 막, 여호와?
음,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음. 야훼라고도, 예, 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야훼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예. 음,
이게 정말 그렇게 부르는지는 몰라요. 네.
음,
이제 사람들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한 게 아닐까요?
음, 음.
맞죠? 아니에요?
<laughs> 음,
<laughs> 아무튼 그래요. 자, 그러면 그 리딩 할 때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하십니까?
음. 일단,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뜻은, 뭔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좋은, 쉽게 말하면 운이 좋다.
네.
운이 좋아지고 있다. 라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네.
왜냐면 운명의 수레바퀴가 순행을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운명대로 잘 나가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옛날에 이 카드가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음, 음.
그때 아, 운명이다. 두 사람이 운명이다라고 이제 드라마에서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 운명 맞죠, 뭐.
음, 음, 음,
만날 사람이 니네가 운명에 의해서 짝지어졌다.
음,
라는 건죠.
음,
그래서 평생 잘 먹고 잘 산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만날 <laughs> 운명이다, 거기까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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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에 그 두 사람이 이어나가는 관계는 그 두 사람 몫이지, 이렇게, 그쵸?
음, 그렇죠. 음,
운명에 의해서 만났다 그래서 다 잘 먹고 잘 살고 결혼하는 건 아니에요.
음.
마찬가지로 운명이라는 게 우리 삶이라는 게 올라갈 때가 있으면 또 이렇게 내려올 때가 있고 때때로 이렇게 태풍도 만나고 <laughs> 예, 그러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근데 태풍이 결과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음, 음, 음,
인생에서 태풍이 몰아쳐 오면 우리 인생에서 필요 없는 것들을 제거해 주기도 하죠.
음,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지 못할 때.
음,
그래서 이 카드는 일단은 운명이고요. 일이 순행대로 잘 돌아간다.
음, 음,
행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음, 음,
또 뭐가 있을까? 이 카드랑 여기 월드 카드랑 두 카드는 외국을 나타낸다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네.
그렇게 설명을 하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잘 된다? 그럼 역방향을 한번 볼까요?
네. 역방향 잘 된다. 이러면 잘 안 된다.
잘 안 된다.
아, 일단은 그 타이푼이 티폰이 스물스물스물 기어 올라오고 있고요, 위로.
이렇게 막 올라, 예.
어, 어,
음.
그러잖아요.
음.
야.
그래서 뭔가 삶이 약간 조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아니면 좀 안 좋은 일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얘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뭔가 파괴적인 에너지가 위로 상승하는 거고, 죽음의 신 아누비스 또는 헤르마누비스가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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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균형을 잡던 4원소 스핑크스는 밑으로 아래로 내려갔단 말이에요.
음,
이제 이런 상징들을 봤을 때 이대로 그냥 얘기를 하시면 되죠.
음,
그래서 파괴의 운이 다가온다?
음.
뭔가?
아까 말한 거를 물어보면 너네 운명 아니야, 이거.
<laughs> 너 잘못 만났어, 뭐 이런 거야.
<laughs> 음, 네.
잘못 만났다? 그렇다기보다는 순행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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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행이다. 라는 거죠. 가야 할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어그러졌다라고 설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러버스 카드의 그 뱀이랑 같은 건가요?
무슨 카드?
아, 러버스
아니.
러버스의
카드. 아니, 그거랑은 다른 이름이에요.
걔는 유혹하는 아이고요.
하와 위에
음. 얘는 뭔가 꼬드기고 유혹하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얘는 다 이렇게 때려 부수는 <laughs> 거고요.
그렇죠. 떼서 부수는 거 이거 안 서지네.
음, 음.
<laughs> 저 이 엔젤스톤 사장님 이게 없어지면 제가 가지고 간지 아세요? <laughs> 너무 좋아.
계좌로 입금하세요.
음,
아무튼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음.
균형이 깨졌다, 잘못 흘러가고 있다, 그다음에 하다 중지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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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흘러가는 게 아니라 역행한다도 되지만 잘 굴러가다 갑자기 이게 탁 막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되고요. 타이밍이 뭔가 안 맞다.
음,
이게 이거죠. 톱니바퀴가 이렇게 쫙 가야 되는데 뭔가가 안 맞는 거예요. 어그러져서 여기가 뭔가 끽끽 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를 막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불행 도 되죠.
음, 네.
스핑크스가 독수리 찌르는 것 같아요.
<laughs> 독수리가 칼을 막 쪼는 것 같아.
네.
그렇네.
뭐, 네.
<laughs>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음,
아무튼 이런 상징들을 조금 눈여겨보시면 역방향도 해석을 하기가 조금 좀 쉬워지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순행이 아니라 역행이다.
음,
또는 가다가 이게 톱니바퀴가 어그러져서 잘 돌아가지 않는다.
음,
뭔가 이거는 너의 갈 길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탁탁 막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역방향까지 조금 봐드렸고요.
음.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간단한 질문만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요하는 질문은 저희가 조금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간단한 질문들은 저희가 언제든지 대답을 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11번 저스티스 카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